안녕하세요. 정보 읽어주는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매입 임대주택 모집 공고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발표된 공고는 바로 경기 남부 지역 기존주택 매입임대 입주자 모집 공고예요. 경기도 수원, 안산, 안양, 용인, 성남 등 아주 많은 지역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지역에 거주를 안 하셔도 신청이 가능한 공고이니 이 점 꼭 참고하세요. 이 공고는 단순한 임대주택이 아니라 주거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해요. 특히 무주택 가구, 소득 기준 이하 가구, 그리고 주거비 때문에 고민이 많은 분들께 정말 중요한 소식이에요. 그리고 무보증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내용을 꼼꼼히 시청하시면 나옵니다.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선 매입 임대주택이 무엇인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매입임대는 엘에이치가 기존의 다가구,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를 직접 사들여서 저소득분들에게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임대해주는 제도예요. 쉽게 말하면 일반 월세로 살면 부담이 큰 분들에게 안정적인 보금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정부가 운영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에서 임대 조건이 정해지기 때문에 실제 체감되는 주거비 절감 효과는 상당히 커요. 예를 들어 월세 사십만 원 내던 분이라면 매입임대로 들어가면 십만 원 정도에 거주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해요. 즉, 신청자 본인과 배우자, 그리고 세대 구성원 모두가 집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여기에 더해 소득과 자산 기준이 맞아야 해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는 약 이백오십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약 삼백이십팔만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삼백팔십일만 원 이하의 월평균 소득이라면 신청할 수 있어요. 가구원 수가 늘어날수록 기준도 올라가지만 대체로 중위소득의 칠십 퍼센트 이하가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우선순위가 있어요. 일 순위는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등록장애인 가구 등이에요. 이분들은 경쟁에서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높아져요. 이 순위는 무주택 세대 중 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가구가 해당돼요. 따라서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먼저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임대 조건도 살펴볼게요. 매입임대는 계약 기간이 보통 이 년이에요. 하지만 재계약을 계속하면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평생 거주가 가능한 주택이에요. 보증금과 월세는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되는데 선택에 따라 조정도 가능해요.
보증금을 더 내고 월세를 줄일 수도 있고, 반대로 보증금을 줄이고 월세를 조금 더 내는 방식도 가능해요. 예를 들어 보증금을 삼백만 원 추가로 납부하면 매달 월세가 약 일만 칠천 원 줄어드는 구조예요. 이런 부분은 가구 상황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여기에 더해 무보증금 월세 제도도 있어요. 이 제도는 보증금을 낼 형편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해 아예 보증금 없이 월세만 내고 거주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예요. 특히 생계급여나 주거급여를 동시에 받고 있는 분들이 대상이고 월세는 주거급여로 대체됩니다. 즉, 초기 목돈이 없어도 월세만 내면서 입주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정리하면 매입임대는 기본적으로 저렴한 보증금과 월세로 장기간 안정 거주가 가능하고 상황에 따라 보증금과 월세를 조정할 수 있으며 심지어 무보증금 월세 제도를 활용하면 초기 비용 없이도 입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럼 이제 신청 방법과 구체적인 절차를 알려드릴게요. 매입임대는 인터넷 신청이 안 되고 반드시 방문 접수만 가능해요. 즉, 신청자가 직접 엘에이치 지정 접수처에 가서 서류를 내야 한다는 뜻이에요. 영상 끝부분에 모든 접수처 주소 알려드릴 거예요. 대리 신청도 가능한데 이 경우에는 배우자나 가족이 대리할 수 있고 위임장과 본인과 대리인의 신분증 사본을 반드시 제출해야 해요. 필수 제출 서류는 기본적으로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신청자의 신분증이 필요해요. 만약 일 순위에 해당하는 분들이라면 추가 서류도 챙겨야 해요. 예를 들어 국민기초생활수급자는 수급자 증명서, 차상위계층은 확인서, 한부모 가족은 지원 대상 증명서, 장애인은 장애인 등록증이나 복지카드 같은 서류가 필요해요. 임신부라면 병원에서 발급받은 임신진단서도 제출해야 하고 외국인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혼인관계증명과 체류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해요. 이처럼 상황에 따라 필요한 서류가 다르기 때문에 모집 공고문을 꼼꼼히 확인하셔야 해요. 신청 일정도 중요한데요. 이번 공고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기준으로 진행돼요. 보통 일 순위 신청 기간은 공고일 이후 일주일 정도 안에 접수가 시작되고 이 순위는 그 뒤에 별도로 진행돼요. 접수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로 정해져 있고 점심시간에는 접수를 받지 않으니까 방문하실 때 꼭 시간 맞춰 가셔야 해요. 또 일 순위와 이 순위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본인 자격에 맞는 기간에만 신청할 수 있어요. 입주자 선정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신청한 내용을 엘에이치에서 확인해서 무주택 여부와 소득 자산 기준 충족 여부를 검증해요.
그 다음 일 순위에 해당하면 우선적으로 배정이 되고, 만약 같은 조건의 신청자가 많다면 가구원 수가 많거나 긴급 지원이 필요한 세대부터 먼저 선정해요. 그래도 물량이 남으면 추첨을 통해서 입주자를 최종 확정해요. 당첨자가 발표되면 개별 안내가 나오고 이후 계약 절차가 진행돼요. 계약은 별도 안내 날짜에 지정된 장소에서 체결하면 되고, 임대 보증금과 월세 조건에 맞춰서 입주 준비를 하시면 돼요. 만약 일정 안에 계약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취소되니 발표 이후에는 바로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정리해드리면 매입 임대주택은 무주택 세대이면서 소득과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분들이 신청할 수 있고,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장애인 가구는 일 순위로 유리하게 선정돼요. 보증금과 월세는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저렴하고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신청은 반드시 방문 접수로만 가능하니까 필요한 서류를 빠짐없이 준비하시고 정해진 기간에 맞춰 접수하셔야 해요. 이제부터는 지역별 실제 접수 장소와 지역별 공고, 원문 주소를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꽤 많은 양이니 해당 지역이 나오면 화면을 멈추시고 확대해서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내가 사는 지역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꼭 확인하시고 신청 기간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매입임대와 국민임대, 영구임대 소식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자, 이제부터는 신청 장소와 지역별 주택 주소를 차례로 보여드릴게요. 화면을 잠깐씩 멈추시고 본인 지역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원하시는 해당 지역이 있으시면 집 앞에서 전화를 하셔서 비밀번호를 물어보시면 됩니다. 지역별 신청 장소 및 주택 열람 문의번호입니다. 경기도 수원입니다.
경기도 광주입니다. 경기도 군포시입니다. 경기도 성남시입니다. 경기도 시흥시입니다. 경기도 안산입니다.
경기도 안성시입니다. 경기도 안양시입니다. 경기도 여주시입니다. 경기도 오산시입니다. 경기도 의왕시입니다. 경기도 화성시입니다. 경기도 용인시입니다. 경기도 이천시입니다. 경기도 평택시입니다.
지역 상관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열람할 수 있는 날짜에 원하시는 건물에 가셔서 전화하시고 비밀번호 물어보시면 알려드립니다. 보통 현관만 잠겨 있고 방은 열람 기간에는 열려 있습니다.